차를 멈추고 내린 사육사에게 사자 한 마리가 달려들었고 이후 다른 사자들까지 합세해 15분간 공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자 한 마리가 차량 앞에 선 사육사를 넘어뜨립니다. 이후 다른 사자들도 하나둘 모여들더니 무리들 사이로 혈흔이 보입니다. 현지 시각 그제 태국 방콕의 유명 사파리에서 30년 경력의 사육사가 사자떼의 공격을 받아 숨졌습니다. 차를 멈추고 내린 사육사에게 사자 한 마리가 달려들었고 이후 다른 사자들까지 합세해 15분간 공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관광객들이 경적을 울리고 소리를 쳤지만 사자들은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파리 측은 시설을 폐쇄하고 사육사가 차에서 내린 것이 안전수칙 위반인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Number of individuals are seen running out of vehicles.
복면을 쓴 남성들이 트럭으로 한 사치품 매장 유리벽을 들이받곤 안으로 침입합니다.
According to police, it was one of those getting after
재빠르게 물건을 챙기곤 차를 타고 급히 도망칩니다.
behind them. Cell phone video shows
현지 시각 어제 미국 시카고에서 도둑 9명 일당이 사치품 매장을 터는 모습인데 이들은 달아나면서 차 한 대를 들이받아 결국 시민 한 명이 숨졌습니다.
smashed into the unsuspecting driver
현지 경찰은 9명 일당 중 7명을 붙잡고 남은 2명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
perpetrating the week after a smashing.
갑자기 이발소 벽을 뚫고 들어온 승용차에 창가에 앉은 손님이 튕겨져 나갑니다. 현지 시각 6일 페루 수도 리마에서 이발소로 돌진한 차량에 2명이 다쳤습니다.
Y el carro, yo estaba de espaldas, volteé y el carro ya estaba empujándome ya, entonces como que fue.
현지 경찰은 운전자가 브레이크 대신 엑셀을 잘못 밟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